네, 안녕하세요. 김원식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거 바로 요겁니다. 짜잔. 제가 또 어, 책을 하나 구매를 했는데, 사실 이 책은 제가 얼마 전에 영화를 보고 구매를 해봤어요. 댓글부대, 아, 손석구 씨 주연으로 나왔던 어, 댓글부대라는 영화 좀 들어보셨을 텐데, 이 영화를 보고서 검색을 해보니까 알고 보니까 장강명 작가의 장편소설 댓글부대를 영화화한 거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한번 비교를 해보기 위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요게 출판이 이천십오 년에 됐으니까 거의 십 년 다 됐으니까 뭐 십삼 세까지 발행이 됐고, 아마 영화된 이후에도 좀 책이 더 많이 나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제삼 회 제주 사삼 평화문학상 수상작이고 이천십육 년 오늘의 작가상을 이 작품으로 장강명 작가가 받았고요. 어, 뒤에를 한번 읽어보면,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걸 건드려야 해. 두려움과 죄의식, 백만 명, 이백만 명을 한꺼번에 공략하는 방법은 그것뿐이야 라고 써있고, 음, 심사위원, 이제 제주 사삼 평화문학상 이제 심사위원들이 댓글부대는 작가의 경쾌하고 날렵한 문체, 이야기를 밀고 나가는 힘, 치밀한 취재와 현장감으로 좋은 평가를 끌어냈다. 해박한 지식과 풍부한 상상력으로 대중 조작을 하고 있는 정치적 암흑 세력을 현실적으로 그려서 우리에게 그런 정치적으로 교활하고 사악한 음모가 앞으로도 행해질 거라는 상상을 불러일으킨다. 이렇게 오늘의 작가상에서도 속도감 있는 서사, 뛰어난 가독성, 사회 문제적 징후를 포착하고 거침없이 이야기로 풀어내는 에너지에 심사위원들이 박수를 보냈다 라고, 어, 써있습니다. 페이지 수는 심사평 제외하고서 한 이백칠십 페이지 정도 되는 엄청 긴 그런 장편 소설은 아니고요. 영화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좀 보고 나서도 찝찝한 그런 느낌들을 많이 저는 개인적으로 받았거든요. 이 책을 읽었을 때 과연 그 말미에서 어떤 식으로 좀 변화가 되는지, 사실 저는 책에 대한 정보는 전혀 없어요. 과연 영화가 됐을 때 얼마나 이거를 잘 반영했는지에 대한 그런 사전 정보도 없기 때문에 어, 댓글부대 영화 한번 비교해보면서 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댓글부대 영화 보신 분들 혹은 책 읽으신 분들 아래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떠셨는지. 지금까지 김원식이었습니다. 안녕.